할렐루야. 우리 새벽교회, 세빛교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, 또한 주의 종님들, 우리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를 돌려드리기를 원합니다.
할렐루야.
Thanksgiving을 맞이해서 가장 감사한 것은 육신을 벗고 하나님 앞에까지 갔다 올 수 있도록 깊은 심오하신 사랑을 베풀어 주셔서 감사하고, 또한 우리 새빛교회 교우들과 사역자들 건강으로 또한 지키시며 기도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,
아멘. 아멘.
또 우리 모두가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어서 감사를 드립니다.
아멘.
행복하고 따뜻한 Happy Thanksgiving 되시기를 할렐루야 축복합니다.
아멘.